제주도의 새로운 희망이었던 제주, 칭다오 국제 화물선 항로. 하지만 지금 이 항로는 도민의 혈세를 빨아들이는 사억의 덫이 되고 있습니다. 운항 한 달 만에 물동량은 바닥을 쳤고 협정에 따라 제주도는 중국 선사에 막대한 손실 보전금을 지급해야 합니다. 첫 지급액만 사억 원에 달합니다. 이 협약은 단순한 비즈니스 실패가 아니라 중국의 장기적인 경제 전략이 숨어있는 불평등 계약입니다. 가장 치명적인 조항은 사업 철회 권한입니다. 이 권한은 제주도가 아닌 오직 중국 선사 측에만 있습니다. 이것이 의미하는 바는 명확합니다. 중국은 손해를 보면 언제든 발을 뺄 수 있지만 제주도는 철회 권한이 없기 때문에 중국 선사가 철수하는 그 순간까지 일방적으로 혈세를 쏟아부어야 하는 구조입니다. 이러한 구조는 중국의 일대일로 전략에서 자주 보이는 수법과 유사합니다. 첫째, 재정적 길들이기입니다. 중국은 당장의 물동량 손익보다 항로 자체를 개설하고 유지하는 데 집중합니다. 제주도가 지속적으로 손실 보전금이라는 재정적 부채를 안게 되면 제주도의 재정은 압박받고 결국 중국 측의 협상 주도권을 넘겨주게 됩니다. 이는 지방정부를 중앙정부의 통제 없이 경제적으로 예속시키는 효과를 낳습니다. 둘째, 한국 물류시장의 교두보 확보입니다. 중국은 제주도를 한국 본토와 제삼국을 잇는 환적 거점으로 활용할 잠재력을 보고 있습니다. 정기 운항을 통해 제주항의 물류 시스템, 한국의 수출입 품목, 물류 비용 구조 등 핵심 경제 정보를 선점하는 것입니다. 이 정보 우위는 향후 중국이 한국 시장에서 더 큰 물류 협상을 할 때 강력한 무기가 됩니다. 셋째, 외교적 압박 수단으로서의 활용입니다. 중국은 이 일방적 철수 카드를 외교적 지렛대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한국 정부나 제주도가 중국에 불리한 정책을 펼칠 경우 중국은 철수를 위협하며 지역 경제 마비를 볼모로 정책적 양보를 요구할 수 있습니다. 이 협약은 지방자치단체가 국제협약을 체결할 때 단기적인 경제 효과에 매몰되지 않고 상호 동등한 권리와 국가 안보적 관점에서 면밀히 검토해야 함을 보여주는 뼈아픈 교훈입니다.